닉네임 읽어줘야 돼? 빼, 아, 아니구나. 닉네임을 읽어주는 거야? 아, 진짜 신기하다. 혹시나마 멋져 보이나 궁금해 했는데 콩깍지 덮인 내 눈은 참 정신 못 차리고 그래. 나나나 객관적으로 말하는데 네가 좀 짱인 듯해. 네가 좀 짱인 듯해. 짱인 듯해. 저분 그런 걸로 유명해요. 밴당한 전문 밴, 그 뭐라 그러죠? 밴당하기 전문가시더라고요. 아까 그분. <laughs> 여기저기서 밴을 당하시는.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
각 보고 있었는데 저런 말 해주셔가지고 난 너무 고마워.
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 'Cause you are
빠빠. 빠빠. 오뱅알? 근데 뭔가 그냥 끌려니까 너무 아쉬운걸? 너무 끌려니까 아쉬운걸? 포스팅은 없고요. 그럼 연장 근무? 그럼 우리는, 아니 뭘 마무리 기선이야. 우리는 이걸로 할까? 방송송. 닉네임 다 읽어달라고? 오케이, 오케이.